야, 권우민 살 졸라 많이 쪘다.
어이없네.
야, 니 몸무게 몇이냐?
안 재봐서 모르겠는데. 빨리 재봐 재봐.
칠십 점 공팔?
공복 몸무게는 칠십 점 공팔. 그래도 킵 고잉!
춤추면 적어도 십 킬로그램 이상은 빠진대. 아야야!
저 선생님 어디서 많이 봤는데? 뭐였더라?
쫙! 빠! 쫙! 빠! 쫙! 빠! 쫙! 빠! 헤이! 헤이!
아, 너무 힘들어. 아, 좁아, 아, 좁아. 알겠어. 저 이제 집에 갈 거야. 집.
쫙! 쫙! 음.
좁아, 좁아. 가라고?
음.
아, 뭐 좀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
그만 먹어, 살쪄.
두부는 살 안 쪄. 나 두부 먹을 거야.
이게 뭐야?
이게 두부야? 온도 조절 잘못해가지고 좀 타긴 했거든? 음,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 참 달다.
두부 좋아해.
단 거 먹었더니 짱아 땡긴다.
그만 좀 먹어라. 칼로리가 몇인데 이게.
칼로리 얼마 안 나와.
음. 이래서 살이 쪘구나. 어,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아, 더 많이 먹어.
아우, 야, 목 막혀. 어, 어, 콜라다.
에, 이거 내 거야. 미쳤나봐.
아, 한 입만 줘, 콜라. 목 말라서 그래.
가위바위보 이기면은 내가 한 입 줄게.
오케이. 가위바위보. 아싸, 이겼다. 가위바위보. 오케이. 가위바위보. 난 계속 이겨. 미쳐버리겠어.
네 꿈을 펼쳐. 백 퍼센트 살찐다니.
가위바위보. 아, 너무 많이 먹었나? 공복 몸무게는 칠십삼 점 삼일. 그래도 킥고잉. 아, 아빠 내 몸무게 맞지?
얼마나 처먹은 게야 이 돼지 같은 거.
아, 진짜 짜증나. 아빠 때문에 물만 먹어도 살찌는 챌린지잖아.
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게 가슴에 손을 얹고 곰곰이 생각해봐. 내가 뭘 물처럼 처먹었는가?
아이, 진짜 짜증나.